하겠습니다. 회장님 먼저 뽑아주세요.
편집 보면 되는 거죠?
하나씩 뽑고
고영근.
하나씩 뽑고
고영근.
1조? 적으세요, 적으세요, 적으세요. 적으시라고.
볼펜 어디 갔어? 볼펜이 어디 갔어? 가만히 볼펜이 어디 갔어? 내가 글씨가 악필이라 이거.
아유, 알아보면
악필이 못해.
이 경기를 진행하는 가운데 저희가 진행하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1번. 여기다 쓰는 거야? 1조에다가?
고영근 1번.
1번. 1번. 아니, 결정 안 된 거야.
결정 안 된다. 또 뽑아주세요.
2번.
형수님.
뽑으세요. 1, 2번을 뽑으면 안 되고 이렇게 쭉 적고 이렇게 쭉 적으세요.
이거 그럼 2번 1번 어디다 적어?
상관없어. 여기다가 이게
1조예요, 1조.
1조, 2조 하면 되지.
아, 두 개씩?
김부기.
자, 하나 뽑으세요. 우리
김부기.
박 여사님 저쪽 보시고 저기 저 뒤에 좀 보고.
자, 여기 영상 찍었습니다.
한동재. 한동재.
한동재, 김부기. 야, 이거 뭐 솔솔끼리 붙는군요.
3조 뽑습니다.
자, 최준혁, 최준혁,
3조. 최준혁.
아, 야, 사장님 역시 뭐가 센스가 있으신데.
최준혁.
<laughs>
자, 회장님도 뽑으시고 주문이 하나 뽑아 빨리 해요.
카메라를 가리면 안 돼.
카메라 쫓아다니면서 찍어야지 카메라맨이.
아, 예. 자, 이거는 이렇게 찍으면은
저기
김건호.
한다발님, 한기사님 추첨 하나 뽑아요.
김건호.
건호 뽑으세요.
이인곤.
야, 하나 뽑아주세요. 하나 뽑아주세요.
인곤이 형 없잖아.
자, 여기다가 보여주세요.
자, 하나 뽑아가지고 여기다 비춰주세요.
여기다 비춰주세요.
여기다 비춰주세요. 자.
없는데 왜 여기다 넣어놨어?
오태환.
이거 또 났네?
이거 우선 빼놔.
내가 왜 없어?
왜 없어? 여기 당첨자인데 무슨 소리 없어?
오태환.
아이, 기분 나쁠 뻔했어.
아이, 16강 올라갔는데.
오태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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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또 만났네.
사이가 좋으세요.
이런.
<laughs>
아, 좋아 죽는데 표정이.
오늘 내가 눌렀어야 되는데.
지금 몇 개 놓고 치죠?
나 거기서
표정이 좋아 죽.
5조입니다.
19개.
5조.
응?
5조 2번.
5조 1번.
2번, 2번. 5조 2번.
아, 2, 2, 2. 그렇지. 2. 그럼 이렇게 하면 상관없어. 두 명 걸로 들어가는 거니까. 자, 건호님 하나 뽑아주세요. 건호님.
5조 공미영.
누가 진영이 형 보는 거예요?
아, 빨리 뽑아주세요.
공미영.
아, 뽑아서 여기 붙여주세요. 저기 여기 보이게.
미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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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본수.
구본수.
9번승, 9번승.
저도 하나 뽑을게요.
6조 구본승.
자, 하나 뽑아주세요. 우리
구본승.
마매님도 하나 찍어주시고 뽑아주시고. 권상봉.
6조의 권상봉.
이상공.
원래 옛날부터 항상 몰려다녔어. 희한해요.
7조 강생술.
7조의 강상수.
아, 싹스 형님.
강상수.
누구랑 만나나요?
강복수.
강복수끼리 만나는군요. 강복수끼리.
7조의 강복수.
사이 좋으신데.
강복수.
자, 이사님 하나 뽑으시죠.
8조 마지막 8조.
자, 이인곤 사장님 손에 8조가 나옵니다. 저 보여주세요. 저기 보여주세요.
김병성.
아니, 이렇게 보여주시라고 이렇게.
김병선. 김병선. 김병선.
아, 김병선님 8조. 자, 마지막 한 장, 한 다발 뽑아주세요.
마지막
이사님. 자,
자, 여기다 피세요.
8조 마지막.
카메라 보여주세요. 카메라에 쫙 펴서. 쫙 펴서 이렇게
8조 마지막.
여기다 피세요.
보여주세요.
여기다.
이무.
이무호.
누가 나?
이무호.
야, 조추장도 좋네 이번에.
자, 자.
기본적으로 일단 올라갔구만.
이상으로 6월 29일 조추첨을 마치겠습니다.
게임은 몰라요.
감사합니다.
네.
연습하지 마.